여기 1번, 2번, 1번부터 5번까지에 들어가야 될 곳에서 틀린 것을 찾으라는데, 그다음 제일 첫 번째로 삼각형의 네 가지 크기의 합은 180도 1번 맞죠?
음, 음,
그래서 맞고요.
음, 음,
그다음에 2번, 2번 똑같고 2번도 평각의 크기도 똑같이 180도이므로 또 맞고요.
음,
그다음에 3 플러스 C는 180이라는데 3번이 ACD거든요.
음, 음,
ACD 이거니까 여기서 각 C랑 그 다음에 ACD 하면 180도가 되니까 네, 3번도 맞고요.
음, 음,
그 다음에 4번 각 A 플러스 뭐는 5인데 각 일단 5번을 먼저 알아보잖아요. 4번이 틀렸는데 일단 5번을 먼저 아닌가? 잠깐만요. 4번이 틀린 게 이게
음.
A를 알려줬는데 C를 알려주는 거는 이제 안 맞기 때문에.
A 더하기 C, B 더하기 C가 180인데, 그 다음에 여기를 D라고 할게.
네.
근데 그럼 D 더하기 C도 180이래.
네.
그죠?
네.
그럼 C를 더해서 180, C를 더해서 180이니까 A 더하기 B랑 D랑 어때야 되는 거야?
똑같아야 되는 거죠?
그 얘기인 거야. A 더하기 B가 D랑 같은 거지. 이 D를 여기서는 각 AD라고, ACD라고 표현한 거야. 자, 삼각형 세 각의 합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80인데 얘도 180인 거야. 각 C에다가 요걸 더했더니 180이야. 어? 둘 다 180이네? C를 더했더니?
네.
그럼 A 더하기 B 한 거랑, 그지? 여기 D랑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같아야 된다. 그럼 4번에 뭐가 와야 돼?
3번 A, D, 아, B,
뭐가 와야 된다? B가 오고, 그 다음에 여기 D에 해당되는 뭐가 와야 돼?
A, C, D, 맞.
A,
네, 그래서 4번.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이, 그죠? 여기 이웃하지 않는 한 외곽의 크기랑 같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 이렇게도 180이고 이렇게도 180이고 여기 각 C가 공통으로 빠진다 이 얘기야.
네.
이 180, 이렇게 180이니까 얘랑 얘랑 요거랑 같다. 그래서 삼각형의 이웃하는 두 내각의 합은 이웃하지 않는 한 외곽의 크기랑 어떻다?
같다.
그 얘기인 거예요.
네.
이해됐나요?
네, 이제 15번 문제 하면 되는데 정 12각형 한 내각의 크기와 외곽의 크기를 한 다음에 내각의 크기랑 외곽의 크기를 빼라 해요.
또?
일단 내각의 크기는 먼저 180도 곱하기 n-2분의 n이거든요.
내각의 크기는 어떻게 돼? 음,
아, 분을, 아, 이게 아니군요.
음,
잠깐만.
음.
n분의 180 곱하기 n-2거든요.
근데 식을 이해할 수 있니?
식이요?
어, n-2가 삼각형 개수야.
무슨 말이에요? 네,
예를 들어서 봐봐. 삼각형에는 삼각형이 하나지, 사각형에는 삼각형이 이렇게 두 개잖아.
네, 네.
오각형에는 삼각형이, 육각형에는 삼각형이,
세 개요. 네 개?
그죠? 그 다음에 칠각형은,
이제 다섯 개,
팔각형에는 몇 개 차이나?
여섯 개요.
도형 두씩 차이나, 그치?
두 개씩. 네.
그래서 여기 삼각형 하나에 몇 도인데?
삼각형 하나에 180도죠?
그러니까 이 삼각형 개수를 구한 다음에, 그치?
네.
N-2라는 거는 이제 삼각형의 개수고, 여기다가 그걸 180을 곱하면 이 전체 내각의 합이 나오는 거지.
네.
근데 이제 한 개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 사각형은 4로 나누고 오각형은 5로 나누고 육각형은 꼭지점 개수로 나눈 게, 근데 이제 얘가 몇 각형이라는 거야.
그래서 꼭지점만 개수로 나눈 이제 한 내각의 크기. 정12각형이요.
그래서 12각형이면 여기다가 n 대신에 12를 대입하면은 음,
그러면은 12를 대입하면은 12 빼기 2에서 이제 10이 되고 그러면 180 곱하기 10 해서 1800이잖아요.
음, 10이 되고
그럼 1800 나누기 10, n을 12로 바꿔서 해서 하면 150이 나와요.
나누면 얼마가 나와?
그럼 일단 A가 네, 150이요.
100, 음,
그럼 A가 150인 거고요.
음, 음,
아이고, 150인. 이제 B는 한 외곽의 크기라고 하는데 그냥 외곽의 합 전체 합은 360도거든요.
음,
이 360도를 그냥 12로 나누면 돼요. 그럼 30이 나와요.
음.
네, 30. 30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뺐을 때 120이 나와요.
그럼 거꾸로 생각해보자. 여기 이렇게 있을 때 이쪽이 내각이고 이쪽이 외곽이야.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가 내각이면 여기가 외곽이야.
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내각이면 여기가 외곽이야. 그럼 내각과 외곽의 합은 항상 뭐겠니?
180이요.
180이야. 그러면 우리가 내각 구하고 외곽 구했었는데 외곽을 먼저 구했을 때 360을 12로 나눠서 외곽이 얼마 나왔어?
30이요.
30이야. 그럼 180에서 30 빼면 얼마야?
150이요.
그렇게 내각 구할 수 있는 거야.
아, 네.
그게 훨씬 더 빠르겠지? 그래서 두 가지 방법 다 가능해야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이걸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해를 해야 돼. 삼각형이 n에서 얼마를 빼야 된다?
n에서 2,
2를 빼면 삼각형 개수가 나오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얼마?
180.
180 하면 내각의 합이 나오는 거지. 그지?
네.
그러면 공식 중에 n 빼기 2 말고 n 빼기 뭐가 있어?
n 빼기, 네? 공식 중이에요?
어,
n 빼기 3이요?
그거는 뭘 얘기하는 거야?
삼각형 아닌가 대각선수였던 것 같은데요.
그치, 대각선 맞아요.
자기 자신과 이웃하는 두 개의 점을 빼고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 할 때는 3을 빼는 거고 삼각형 개수가 할 때는 2를 빼는 거예요. 이해됐죠? 네, 좋았어요.
네네.